안녕하세요. 오션입니다. 예기치 못한 비용이 생겨 당장 현금이 필요할 때 어떤 선택을 하시나요? 주변에 빌리기 어렵고 은행 대출은 시간과 절차가 부담스러우며 카드로는 이자 부담이 큽니다. 이런 현실적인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오션은 안전하게 검증된 방식의 소액결제 현금화를 소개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소액결제 한도와 정보이용료 한도를 기반으로 상품권이나 정식 유통물품을 본인 명의로 결제한 뒤 해당 결제 영수증을 검수받아 실입금으로 전환받는 절차입니다. 절차 안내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통신사 앱에서 소액결제 및 정보이용료의 잔여 한도를 정확히 확인합니다. 둘째, 오션이 추천한 검증업체와 카카오톡 상담을 통해 예상 수수료, 실입금액, 입금 소요시간, 통신요금 청구일 등을 서면으로 안내받고 캡처해 보관해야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결제는 본인 명의로 진행해야 하며 영수증과 결제 승인 화면을 제출하면 통상 수분에서 수십 분 내 실입금이 이루어집니다. 오션은 이용 전 반드시 예상 비용과 수수료를 비교해 실제 수령액 기준으로 의사결정을 하도록 권장합니다. 또한 과도한 반복 이용을 막기 위해 월별 사용 횟수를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용 후에는 통신요금 청구 내역을 확인해 이중 청구나 오류가 없는지 점검하는 절차도 빼놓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소액결제 현금화는 즉시성의 강점을 가지지만 장기적 대안이 아니므로 일시적 유동성 확보 후에는 예산 재편과 지출 구조 개선으로 재무 건전성을 회복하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션은 이러한 전체 과정에서 이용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 필요한 경우 소비자 보호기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의 기회와 리스크를 균형 있게 설명드리는 오션의 가이드라인을 통해 안전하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아래 댓글에 안전한 정식업체 홈페이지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